아멘. 감사합니다. 네, 아주 영적인 힘이 이렇게 느껴지는 찬양이었습니다. 우리 옆 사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내일이면은 우리가 우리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 나갈 때 현장을 정복할 수 있는 비밀을 가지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오늘 서론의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 오전에 주신 말씀이 복음으로 하나 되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으로 우리가 이방인 그리스도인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 서로 비판하지 말고 우리가 다 함께 하나 되어서 로마 복음화를 하자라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초대교회 120명이 하나 되어져서 세계를 복음화했듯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 되어진다면은 결국은 대구 지역 복음화 또 세계 복음화가 되어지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 나라에 이제 대체적으로 여러 가지 좀 변화가 불고 있기 때문에 금요일에 철야 이제 기도회, 철야 예배가 이렇게 사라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우리 목사님 또 우리 장로님들 또 권사님들 이렇게 해서 교회에서 철야 기도 하다가 그 다음에 비슬산이나 주암산 가서 또 철야 기도하고 이제 내려오면은 이제 집에 오면은 한 2시 또 좀 늦으면 한 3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 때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제 어떤 교회에서 철야 기도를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열심히 모여가지고 찬양하고 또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시간이 1시, 2시 이렇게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래 보니까 주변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이렇게 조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집사님이 기도하다가 눈을 떠가지고 주변을 살펴보니까 기도하시던, 힘내서 기도하시던 집사님, 장로님 다 이렇게 졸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다시 눈을 감고, 하나님, 지금 이 집사님, 장로님들이 다 기도할 시간에 졸고 있는데 하나님 속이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기도를 하니까 <coughs> 이때 하나님 음성이 그 집사님에게 들려왔습니다. 깨어서 남 흉볼 것 같으면은 니도 자라. 여러분, 우리가 이 좋은 복음 붙잡고 우리가 이렇게 남을 판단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수용하고 배려하고 복음으로 조금만 우리가 기다려주고 초월한다면은 모두가 다 살아나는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전 오후에 주신 이 말씀을 정확하게 붙잡고 이제 여름 현장에 가셔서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시키고 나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 적용을 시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본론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경쟁. 무경쟁이라는 것은 싸우지 않는다, 경쟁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싸워라, 싸워야지 이긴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도 우리 집사님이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 가운데에 자세하게 들어보면 이제 우리가 가야 될 이제 여정, 망대, 이정표, 또 이제 10가지 비밀 이런 부분들을 다 말씀을 기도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 오후 예배 시간에는 그런 모든 한 번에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차근차근 이제 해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말씀의 흐름을 이렇게 쭉 타시면서 여러분이 붙잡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내가 세상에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비밀을 가지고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그 첫 번째가 영적 독립이지 않습니까? 불신자들도 <coughs> 자녀들을 빨리 독립시키려고 하면 그래야지 세상에 성공할 수 있으니까 그 영적 독립. 그러면서 우리가 현장에 가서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영적인 사실, 이 영적인 사실을 붙잡고 나도 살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이 시너지. 그러려면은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는 역발상, 우리에게 광야 같은 세상에 위기가 올 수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자녀에게 위기는 여러분 무조건입니다. 1 더하기 1은 2라는 그 원칙이 있듯이 하나님 자녀에게는 위기는 기회입니다. 이것을 우리 마음속에 딱 담으시고 그러면서 오늘 무경쟁, 싸우지 않고 승리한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잘 담으시면 제일 좋고, 그러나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형편에 하나님께서 지금 주시는 말씀을 하나라도 딱 붙잡고 좀 계속 적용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하나 안에 나머지 다른 모든 말씀들이 다 걸리게 돼 있어요. 마틴 루터가 또 칼빈이 이 종교개혁을 할 때에 성경의 모든 말씀을 다 가지고 종교개혁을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로마서 1장 16절 17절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는 이 말씀 한 말씀에 나머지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이 걸려가지고 이 마틴 루터가 그 말씀을 붙잡고 종교개혁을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신 일생의 한 말씀이 딱 이제 내 마음속에 떠오르면은 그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말씀이 다 걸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매주 나오는 말씀 가운데에 한 단어, 한 말씀이라도 정확하게 딱 붙잡고 여러분의 삶 속에 적용시키고 여러분이 묵상하면은 나머지 모든 말씀들도 다 응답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무경쟁, 아니 도대체 안 싸우고 어떻게 승리한다는 겁니까? 이 안 싸워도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본론 첫 번째, 안 싸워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신다는 거예요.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함께 하시는데 우리 하나님은 놀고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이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자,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은 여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가는데 홍해가 이제 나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황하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하는 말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싸우신다는 거예요. 지금 실제적으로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을 가지고 이 애굽의 이 전차 부대를 막으시고, 하나님께서 홍해를 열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따르는 애굽 백성들, 이 애굽의 부대들을 이 강에서 완전히 수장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가나안 들어갈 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야 될 여호수아에게 한 말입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이제 차세대로 모세 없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지금 그 안에 있는 족속들과 같이 싸워야 되는 그때에 내가 너희를 위해 싸우리라 라는 이 말씀을 줍니다. 신명기 3장 22절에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여호수아는 이 말씀대로 싸우지 않고 요단강을 건넜죠. 여리고성을 싸우지 않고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차지했습니다. 인본주의 쓰지 아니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는 겁니다. 이름 히스기야에게 위기가 왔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군대를 거느리고 이 이스라엘 땅을 정복하려고 왔습니다. 그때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군사들에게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것이다. 이것이 역대하 32장 7절에서 8절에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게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귀한 축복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안 싸워도 됩니까? 이 불안한데 지금 적들은, 우리 대적들은 뭔가를 준비하는데 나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 응답 두 번째가 여러분들이 나를 위해 싸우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 언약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건 초대교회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것이다. 자, 그리고 1장 1절에 그리스도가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 성령 충만 받으면 증인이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초대교회가 이 언약을 붙잡고 120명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축복들을 누렸습니다. 아무리 핍박을 하고 로마에 있는 수많은 황제들이 그 어마어마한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그 군사력을 가지고 기독교를 탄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싸우지 않고 승리했다는 겁니다. 결국 믿음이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은 이 싸움은 끝나는 것이다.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 충만하면 된다라는 이 언약을 붙잡으시면 됩니다. 그 언약을 좀 더 구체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이 7망대, 7여정, 7이정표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흐름 가운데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이 보시고 이제 계속 강단에서 또 핵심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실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믿고 천천히 여러분 따라오시면 돼요. 그러면서 지금 그 언약이 뭡니까? 이 보좌의 축복이지 않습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으로, 성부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이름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는 지금 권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 이것이 바로 보좌의 축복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가만히 여러분이 누리고만 있으면은 싸우지 않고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승리하게 되느냐? 그게 바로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어마어마한 이 축복이 있죠. 그게 바로 신분의 축복과 권세의 축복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에 열왕기하 6장 14절에 보니까 지금 아수르 이 아람 왕이 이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어 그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여러분, 이렇게 우리에게 대항하는 사람들, 우리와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자꾸 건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나 이 참 스트레스가 되어지고 얼마나 힘듭니까? 직장 생활을 하는데 상사가 또 이 동료가 또 후임이 이런 많은, 왜냐하면 세상은 싸워서 이겨야 자신들이 승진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싸우려고 덤벼든다는 거예요. 자, 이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는가? 여러분들이 위기를 당할 때에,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하나님은 17절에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였더라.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그때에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싸울 준비를 하시고 불말과 불병거를 가득하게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8절에 그 아람 군사의 모든 눈을 어둡게 해서 그들을 사마리아로 가게 합니다. 원래는 엘리사가 있는 그 성을 치려고 왔는데 하나님의 역사로 그들이 눈이 어두워져서 사마리아로 이 엘리사가 인도하여서 영 엉뚱한 곳에 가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언약을 누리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결국은 이 세상 속에 실제로 보면은 이 영적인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면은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눈을 어둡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마음과 생각을 어둡게 하셔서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응답들을 반드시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안 싸웠잖아요. 연약한 것 같고 무능한 것 같고 아무것도 하는 것 같지 않았는데, 자, 이 일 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그게 바로 23절입니다. 23절에 왕이, 이제 이스라엘 왕이죠. 오히려 그 아람 군사들에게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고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제 아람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후로부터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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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여러분을 대적하고 경쟁하려는 자가 우리가 안 싸우고 가만히 있으면 있고 여호와께서 싸우시고 여호와께서 승리하시는 그 일을 보게 되면은 다시는 우리를 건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자녀에게 주신 어마어마한 그 신분의 축복이 뭡니까? 구원받은 자에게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지금 성령께서 계시는 거예요. 그 성령께서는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인도해 주시죠. 그리고 우리가 남에게 하지 못할 그런 이 기도 제목과 그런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신분의 축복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세의 축복을 주셨죠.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곳에 흑암은 자동적으로 꺾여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하늘의 천군천사를 동원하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우리 배경은 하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가지고 세계를 복음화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싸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영적 사실을 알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언약을 여러분이 기억할 때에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굳이 우리가 싸워서 오히려 더 대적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무경쟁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나 있는 많은 사람들, 요셉, 모세, 바울까지 감옥에 갇히면은 갇히고, 근데 그 갇힌 게 갇힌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비밀을 가지고 승리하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그 힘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렇죠. 우리 영혼이 힘을 얻으면은 우리 육신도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나 영혼이 병들면 육신도 병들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힘을 얻으시고, 여러분 기도와 복음 묵상으로 힘을 얻으시고, 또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믿음으로 영적인 힘을 얻어 날마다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싸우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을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내가 아닌 하나님이 싸우시는 그 영적 사실을 바라보고 주신 언약을 누리고 믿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온전히 누리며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